진영. 이거 왜 페어도 다 잡혔죠? 페어 잡혀야 되는 건 페어 안 잡히고 필요 없는 건 다 페어네. 칸용도에 너무 싫다.
다 같이 춤춰요. 태양이 노래하는 그 순간까지.
여기 걸겠죠?
반무어엠 가문은 침입자를 용서하지 않는다.
맛있는 건 위험하지.
아, 근데 또 성공이었네? 그러고 보니까. 와, 3연속 성공. 씨. 맨날 성공이지? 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주 훌륭한 표본이로군.
맞서 싸운다.
들어가도 꼭 거기 하나 들어갔어야 되냐? 아, 얘네 지금 value 나쁘지 않아서 돌리는 사람들 꽤 있죠.
운명은 거스를 수 없는 법.
이거 솔직히, 아, 이게 어떻게 오밥이지?
음.
하, 역겨운 카드 다 쓴다 진짜. 짜증나. 아, 짜증나.
너무 많이 하네. 빨리 죽기 마련.
아, 개역겹다 진짜. 근데 그거는 할 말이 없는 게 저도 푸도 저거 비슷한 걸로 달아서 저도 욕은 못할 것 같아요 이번 시즌은. 딴 시즌은 제가 저거 안 써서 막 푸도 달고 이랬는데 이번 시즌은 저거 써서 달아가지고 할 말이 없습니다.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댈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건 좀
근데 저거 두 번 쓰는 건 진짜 너무 역겹다.
저 버러지들 죽여!
않으면 그댈 놓칠까봐 편지를 쓰고 또
마법이 사라진다면 이 세상도 같이 사라질 거야.
저거 솔직히 한 번만 써도 충분히 밥값 이상 하거든요.
깊어지면 상처뿐일 거라는 생각에 두려움이 앞선 건 사실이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근데 그걸 두 번이나 쓰는 거 보면 아, 천불이 난다, 천불이.
괜히 근엄한 왕이라 불리시는 게 아니지.
기대하고 바랬던 사람이 그대라고 난 믿어요.
이거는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 앞에 놓으면, 뒤에 놓으면은 저거라서.
I'm in love.
이거는 계속 들어오겠다는 거네요.
에이, 그러지 말고 이리 와요.
I'm fall in love.
계속 들어오겠다는 거네.
어쩔 수 없네요.
하얀 모래에서 하얀 눈까지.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아, 나는 저거 돌려도 손표 저렇게 안 잡히던데. 진짜 너무한 것 같아.
노래와 와인을 마음껏 즐기세요.
I'm never gonna fall in love.
리리아와 리비아를 위하여!
I'm in love. 'Cause I wanna love you, baby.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내 맘속으로부터 그대 파도처럼 밀려 들어 온통 하루 종일 그대만 떠올려. I can be a good lover.
이스카일 베리스.
Wanna be makeover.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드워프 놈들, 무기도 안 만들고 뭐 한 거야?
증폭을 지워버리네요. 이거 때문에.
만들어줄게요. 그댄 gotta believe me. Make you never gonna leave me. 약속 따윈 안 할래요.
언제나 자기 자신을 잃지 않도록.
I'm in love.
You're my baby. I'm falling in love.
인간이든 괴물이든 절대 놓치지 않는다.
어쩔 수 없네요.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영능 빼면은 답이 없는데.
I'm in love. I'm so deep in love.
다들 입 다물고 무기를 들어.
I'm falling in love.
이게 먼저 나가야
명령은
어쩔
되겠네요.
절대적이다.
수가 없네요.
예외는 없다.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두들겨 패서라도 항복을 받아내야지.
드라우그 봉기야. 드라우그 봉기가 근데 수원 봉기보다는 지금 안 좋은 것 같아요.
비소를 쓸까 까마중을 쓸까?
제가 볼 때는. 차라리 수원 봉기 돌리시는 게.
또 뭐지? 주군의 깃발을 높이 들어라. 사냥을 시작하지.
마시는 건 위험하지. <laughs>
하나, 둘, 셋, 세 대.
아주 조그만 눈도 못 뜨는 널 처음 데려오던 날, 어쩜 그리도 사랑스러운지 놀랍기만 하다가 먹고 자고 아프기도 하는 널 보면 난 이런 생각을
배신자는 대가를 치르리라. 다 다니까.
메아리 얘기네.
지금 이 순간 나는 알아. 왠지는 몰라 그냥 알아. 언젠가 너로 인해 많이 울게 될 거라는 걸 알아.
그 남자의 소스 듬뿍.
굳은 가슴 나를 바라보는 널 보면 난
이건 왜 안 썼죠?
우리는 공주를 찾아내고 승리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어.
아주 긴 하루 삶에 지쳐서 온통 구겨진
문제는 제가 이제 힘이 다 빠졌거든요. 안나 이거 못 찾으면 답이 없는데. 어서오세요. 네, 오늘은 가오리가 저거 하고 있습니다. 안나를 무조건 찾아야 되거든요, 지금.
돌아오자마자 팽개치듯이 침대에 엎어진 내게
아이씨, 확률 너무 낮은데.
웬일인지 평소와는 달리 가만히 다가와 온기를 주던 너.
아, 선택 꼬였다고 또 연결 끊고 도망가면 되나? 이겼죠?
지금 이 순간 나는 알아. 왠지는 몰라 그냥 알아.
저거 100% 끊고 튄 거죠? 세 장 이상한 거 뽑아가지고 끊고 튄 거 같은데?
언젠가 너로 인해 많이 울게 될 거라는 걸 알아.
타이밍이 딱 그거죠.
너의 시간은 내 시간보다 빠르게 흘러가.
그렇죠?